세상에서 가장 쉽게 영어를 가르쳐 드립니다. 저는 세가영 선생님 에이미입니다. 오늘 여러분이랑 함께 공부해 볼 주제는 바로 굉장히 비슷하게 생긴 두 개의 단어들의 짝들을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 지금 화면에 보이시듯이 오른편에 있는 단어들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익숙할 거예요. 어떤 동작을 하는 것과 관련돼 있는 동사들인데, 왼쪽에 있는 단어들을 보면 그 동사들 앞에 다 A가 하나씩 달려 있고 띄어쓰기가 돼 있지 않고 같은 한 단어인 것처럼 모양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asleep, sleep 같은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지만 앞에 A라는 알파벳 하나가 더 있는 그런 단어들이 어떻게 문장을 영작할 때 달라지는지, 뭘 유의해야 되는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다랑 관련돼 있는 sleep이란 단어부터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 우선 sleep에는 두 가지의 형태가 있어요. 두 개 다 뭔가 잠을 자는 것과 같은 이미지를 떠올리게 하지만 sleep이 명사로 잠이라고 잠에서 딱 끝나는 명사가 있는가 하면 잠을 자다라는 동작을 말하는 동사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잠으로 쓰일 수도 있고 자다라고 쓰일 수도 있는데 어떻게 영작할 때는 달라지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서 나 어제 잘 잤어를 얘기할 때 물론 동사를 써서 I slept well 할 수도 있겠지만 좀 많이 얘기하는 형태는 어떤 식이냐면 나 어제 굿잠 잤다. 꼭 잠을 nice한 잠을 잤다, good한 잠을 잤다라는 식으로 그대로 영작한 버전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그대로 영작해 볼까요? 우선 나 어제 굿잠 잤어 할 때 나를 이제 I로 두고요. 잠을 잤다라고 얘기할 때 우리는 동사로 sleep을 쓰지 않을 거고 명사로 잠을 쓰도록 할 겁니다. 그럴 때 잠을 가졌다라는 식으로 표현을 해요. 그래서 I had 해놓으시고 굿잠을 그대로 영어로 표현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a good이니까 뭐 good sleep 해도 되고요. 아니면 nice sleep 해서 nice를 쓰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뒤에 잠이란 단어인 sleep을 딱 써주시고 뒤에 yesterday만 딱 써주시면 이런 식으로 되겠죠. I had a nice sleep yesterday. I had a nice sleep yesterday. I had a nice sleep yesterday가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sleep이 자다라는 동사도 있으니까 우리가 자다라는 동사를 가지고 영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서 아침에 너무 피곤해서 알람을 못 듣고 계속 잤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싶단 말이죠. 그럴 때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우선 주어가 나와 있지 않지만 주어를 찾아줘야겠죠. 알람을 못 듣고 계속 잔 건 나이므로 I를 주어로 두고요. 그 다음에 알람을 못 듣고 잤다라는 걸 어떻게 표현하냐면 자는데 알람을 통과해서 잤다라는 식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알람이 계속 울리지만 그걸 통과해서 계속 잠을 잤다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시제를 보니까 잤어라고 과거로 나와 있기 때문에 slept라고 sleep의 과거형을 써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뭘 통과해서 계속 잤다라고 통과하다라는 이미지를 줄 때는 우리가 영어로 through라는 단어를 쓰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through 하고 맨 뒤에 gh로 끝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I slept through 한 다음에 뭘 통과해서 잤는지를 써주면 되는데 알람을 통과해서 잤잖아요. 그래서 my alarm 하면은 내가 맞춰놓은 알람을 못 듣고 계속 잤다라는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완성작은 I slept through my alarm. I slept through my alarm. I slept through my alarm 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두 번째로 asleep이라고 sleep 앞에 a가 붙어있는 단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보시면 마찬가지로 우리가 머릿속에 떠오르는 이미지는 잠자고 있다라는 이미지이지만 얘는 명사도 아니고 동사도 아닌 잠자고 있는 상태를 나타내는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말인즉슨 모든 문장을 만들 때는 제가 주어하고 동사가 꼭 필요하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 잠든이라는 asleep이라는 단어를 문장 속에 넣어서 뭔가 잠을 자고 있다라는 걸 표현할 때는 얘가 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또 다른 동사가 필요하게 됩니다. 어떤 식으로 할 수 있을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서 내가 운전을 하고 있는데 뒤에 아이들이 앉아 있어요. 그래서 야, 지금 걔 자는지 좀 봐줄래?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을 때 걔 지금 뒷좌석에서 조는 중이야 라고 얘기를 하고 싶다고 했을 때 우리가 asleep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 주어가 그라고 남자라고 치고요. he라고 적어주고 조는 중이야 라고 얘기를 할 건데, 자, 뭔가 졸다라는 상태를 표현할 때 asleep 앞에다가 fall을 써줄 수 있어요. 그래서 잠에 빠져든다라는 이미지를 생각하면 fall asleep의 조합을 조금 더 잘 외우실 수 있겠죠. 근데 지금 조는 중이다라고 진행인 상태로 말했기 때문에 진행이라면 비동사에 ing가 붙어있는 형태로 영작을 해주셔야겠죠. he에 알맞는 비동사는 is가 되고 여기 ing를 써야 되는데 우리는 Fall이라는 잠에 빠지는 것 같은 그런 단어를 써줄 거예요. 여기에 이제 ing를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he's falling 한 다음에 그 다음에 asleep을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한 다음에 뭘 빠뜨렸나 하고 봤더니 뒷좌석에서라는 장소가 하나 빠져 있어요. 뒷좌석에 있다고 할 때 차 안에 쏙 들어있기 때문에 in을 쓸 거고 in the back 뒷좌석이니까 back을 써주고 요 뒤에다가 back seat이라고 seat만 써주면 뒷좌석에서 졸고 있는 중이다라는 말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완성작은 He's falling asleep in the back seat. He's falling asleep in the back seat. He's falling asleep in the back seat. 이 되었습니다. 자, 두 번째. 그는 먹으면서 계속 졸았다 라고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애기들 같은 경우는 너무너무 졸릴 때 막 먹으면서 자잖아요. 그래서 그런 상황을 한번 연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졸았어를 또 우리가 asleep으로 쓸 건데 방금 전에는 우리가 fall이라는 동사를 집어넣었잖아요. 꼭 fall을 쓰지 않고 그냥 상태를 나타내는 비동사 뒤에 그냥 asleep을 써도 졸다라는 표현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he 해놓고 졸았어 할 때 이미 졸았기 때문에 시제를 과거로 맞춰서 he was asleep 이라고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먹으면서 졸았다. 뭐뭐 하고 있는 동시에 뭐뭐 하고 있는 도중에 와중에 졸았다 라고 할 때는 어떤 단어를 써야 됐었냐면 while을 써주시면 됐었어요. 그래서 while을 써주는데 while은 어떻게 써줬었냐면 뒤에 주어 하나 동사 하나가 필요했죠. 주어는 같은 사람인 he가 될 거고, 자, 먹고 있는 와중에 졸았기 때문에 먹다를 쓸 건데 먹고 있는 동작이 계속 되는 와중에 졸은 거기 때문에 진행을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진행형은 비동사 ing가 필요한데 과거이므로 he에 알맞는 was를 써주고 그 다음에 먹으면서의 먹다인 eat에다가 ing를 딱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He was asleep while he was eating. He was asleep while he was eating. He was asleep while he was eating. 이 완성되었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살펴볼 단어는 cross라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cross는 여러분이 십자가라는 명사도 있는 걸 아시고 있을 거예요. 또는 동사로 하면 건너다라는 동작이 되기도 하죠. 우선 명사로 쓸 때는 성호를 긋다 해서 왜 십자가 모양을 이렇게 그어주는 거 있잖아요. 카톨릭에서 그렇게 하는 것 같은데 그렇게 성호를 긋다 할 때 영작할 때는 성호를 만든다라고 얘기를 하시면 돼요. 그런 모양을 만들었다. 이런 십자가 모양을 만들었다고 해서 made라고 써주고요.
그 다음에 이런 성호는 십자가의 모양인 거잖아요. 어떤 모양을 나타낼 때 sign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그래서 he made the sign을 쓰시고요. 그 다음에 of 어떤 모양을 그었냐면 the cross, 십자가 모양을 만들었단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제 카톨릭 신자들이 많이 하는 성호를 긋는 게 되는 거죠. He made the sign of the cross. 그런데 우리가 지금 본격적으로 할 거는 cross를 건너다라는 동사로 쓰려고 한단 말이죠. 길을 건널 때 손을 들고 걸으세요 라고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손을 들어요 라고 얘기할 때 please로 시작할 수 있고요. 아니면 you should 이라고 시작할 수 있는데 한번 you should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너는 뭐뭐 해야 돼 라고 해서 you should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을 이렇게 들고 있는 건 raise 하는 거죠. 손을 올리는 거니까. 그래서 raise, 뭘 raise 하는지 봤더니 네 손인 거잖아요. 그래서 your hand를 뒤에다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길을 건널 때가 필요하겠죠. 그때 뭐뭐 할 때이기 때문에 when을 써놓고, 자, when 뒤에는 while처럼 주어의 동사가 필요한데 누가 주어인지 봤더니 그걸 하는 주체는 바로 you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you를 써놓고 길을 건너다 할 때 cross만 동사인 것처럼 해서 옆에 써주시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제가 여기서는 please라고 했네요. Please raise your hand when you cross the road. Please raise your hand when you cross the road 해서 cross를 동사로 쓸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across 해서 A가 붙어 있는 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지금 제가 보여드린 대로 어디에 건너라는 이미지를 갖고 있는 건 cross랑 같지만 뭔가를 건너서, 가로질러서 라는 이미지를 갖고 있는 전치사입니다. 즉, 이걸 가지고 뭔가 건너라는 의미가 들어간 문장을 만들 때는 따로 여러분들이 또 동사를 챙겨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나는 건너다 할 때, 길을 건너다 할 때 across를 한번 써봐야지 하고 이렇게 주어에다가 across를 동사인 것 마냥 써주시면 곤란하다라는 거죠. 왜? 얘는 동작을 나타내는 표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냥 위치를 나타내는 전치사일 뿐이라서 동사가 따로 필요해요. 예를 들어서 너는 그 길을 건너야 해를 그럼 어떻게 할 거냐면 주어인 you를 쓰고요. 뭐뭐 해야 해 할 때 should를 쓰시겠죠. 건너다 할 때 걸어서 건너는 거라면 walk라는 걷다라는 동사를 하나 챙겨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건너에 라는 전치사인 across를 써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 그 길 해서 the road 하고 표현을 해주시면 되는 것이죠. 이렇게 you should walk across the road.
You should walk across the road. You should walk across the road. 나는 만약에 그냥 걸어서 건너는 거 말고 뛰어서 건너는 걸 하고 싶다. 그렇다면 이 walk를 사사삭 빼고 이 자리에 run across 해서 run을 써주시면 약간 빨리 달려가는 동작을 하면서 길을 건너는 걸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이번에 wait를 가지고 또 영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Wait 뒤에 뭔가를 기다리다 할 때 아예 뭘 기다리는지를 쓰지 않고 목적어 자체를 쓰지 않고 문장을 만들 수도 있고, 만약에 기다리는 대상을 굳이 얘기해주고 싶다면 for를 쓰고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대상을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목적어는 쓰고 싶으면 쓰고 안 쓰고 싶으면 빼주셔도 괜찮습니다. 예를 들어서 누굴 기다리는지는 얘기하지 않고 나 그냥 정류장에서 기다리는 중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싶단 말이죠. 이때 그 정류장은 내가 맨날 가는 정류장이 아니라 그냥 길에서 그냥 본 아무 정류장이라고 치고 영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I를 써주고 뭐뭐 하는 중이야의 진행형이 있으니까 I에 걸맞는 am을 써주시고 기다리는 중에 기다리다인 wait에다가 ing를 달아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장소를 해결할 건데 정류장은 어디 안에 갇힌 공간이 아니죠. 그래서 이렇게 폴대 하나만 딱 세워져 있을 수도 있고 폴대에다 처마만 딱 얹어져 있을 수도 있는데 이런 공간을 나타낼 때는 우리가 at을 썼었단 말이에요. At을 쓰고 아무 정류장 하나라고 치고 at a bus stop 이라고 얘기해 주면 I'm waiting at a bus stop. I'm waiting at a bus stop 이 되었고요. 이번에는 기다리는 대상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위에랑 똑같이 I'm waiting까지는 똑같겠죠? 그런데 이번에는 기다리는 대상이 누구냐면 버스를 기다리고 있어요. 이럴 때 for를 써주고 아무 버스 하나 기다린다고 치고 a bus를 for와 함께 연결해서 써줍니다. 뒤에는 정류장에서를 그대로 연결시켜주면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죠. I'm waiting for a bus at a bus stop. I'm waiting for a bus at a bus stop. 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번에는 그럼 wait에 a가 붙어있는 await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봤던 a가 붙어있는 애들은 다 동사가 아니었는데 await 자체는 동사가 맞습니다. wait랑 똑같은 동사예요. 그런데 뒤에 목적어를 await에는 꼭 챙겨서 써주셔야 돼요. 뭘 기다리는지를 챙겨서 써주시면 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제가 넷플릭스에서 최근까지 계속 재밌게 보던 기묘한 이야기 Stranger Things이라는 그런 미드가 있어요. 예를 들어 나는 다음 시즌을 기다리는 중이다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싶어요. Await를 써서. 그럼 이렇게 되겠죠. I를 주어로 써놓고 기다리는 중이다 할 때 await를 쓸 텐데 진행형으로 써야 되겠죠? 그러면 I am 쓰고 await에 ing를 걸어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동사는 다 ing를 달아줄 수 있기 때문이죠. Awaiting이라고 써주었습니다. Awaiting 뒤에 이제 목적어를 써줘야 되는데 기묘한 이야기 다음 시즌이니까 next season을 먼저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Awaiting the next, next 앞에는 보통 the가 많이 들어가죠. Season이라고 얘기를 하고 season of 쓰고 어떤 시즌인지 봤더니 Stranger Thing을 이제 뒤에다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되는 거죠. I'm awaiting the next season of Stranger Things. I'm awaiting the next season of Stranger Things. I'm awaiting the next season of Stranger Things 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await랑 wait랑 같은 동사니까 막 써도 되겠지? 자유롭게 쓰시면 되는데요. await는 약간 느낌이 어떠냐면 뭔가 wait보다 조금 옛날에 나온 말 같은 느낌? 옛날에 나온 그런 책이나 아니면 되게 형식적이고 딱딱한 그런 형식적인 문서라던가 청첩장 앞에 보면은 소개말이 있잖아요. 이제 뭐 신부와 신랑은 새로운 뭐 꽃길을 걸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많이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인사말. 그런데 왠지 있을 것 같거나 아니면 소설에 쓰일 것 같거나 이런 스타일인 거죠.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회화에 막 wait를 쓰시려면 await보다는 wait가 훨씬 많이 쓰이니까 그런 식으로 써주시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번엔 wake를 가보겠습니다. 우선 wake는 깨다와 깨우다 모두가 가능합니다. 자, 두 개 다 동사가 맞고요. 그러면 내가 잠을 탁 깨는 거에 깨다. 그 다음 누군가를 흔들어 깨울 때 깨우다. 두 가지를 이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 아침에 일찍 깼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다면 가장 심플한 버전은 주어인 나 챙겨주시고 일찍 깼으니까 wake의 과거형을 써주는 게 좋겠죠. Wake의 과거형은 woke고요. 그 다음에 아침 일찍이니까 early in the morning을 그냥 그대로 외워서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나 아침에 일찍 깼어라는 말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여러분들 중에 wake 뒤에 up이 붙어 있는 걸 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Wake up을 해도 깨다, 깨우다를 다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즉, 이렇게 우리가 I woke early in the morning 이라고 해놓은 곳에다가 up을 붙여도 같은 뜻입니다. 그래서 I woke up early in the morning 해도 똑같은 뜻이 된다라는 거죠. 이번엔 누구를 흔들어 깨우다 해서 나 아침에 애들을 일찍 깨웠다라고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주어인 나 챙겨주시고요. 일찍 깨웠어? 또 마찬가지로 과거가 나오니까 woke를 써주시고 아이들을 이제 써주시면 되는데 my kids라고 애들이 여러 명 있는 것처럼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뒤에는 early in the morning을 그대로 얘기해 주시면 되는데 이러면 I woke my kids early in the morning. I woke my kids early in the morning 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up을 쓸 수 없느냐? 누굴 흔들어 깨울 때도 up을 쓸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하면 이런 모양이 될 겁니다. I woke up my kids early in the morning. 두 가지로 다 쓰실 수가 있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awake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Awake도 wake처럼 깨다랑 깨우다 두 가지를 다 표현하는 동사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뒤에 그래서 목적어가 나올 수도 있고 나오지 않을 수도 있는 거죠. 방금 전에 했던 걸 그대로 wake 대신 awake만 써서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나 아침에 일찍 깼어를 awake로 쓰면 이렇게 되겠죠. I awoke early in the morning 해서 awake의 과거형만 집어넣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나 아침에 애들을 일찍 깨웠다 할 때, 누구를 흔들어 깨우다 할 때도 awake를 쓸 수가 있는데 그렇게 하면 이렇게 되겠죠. I awoke my kids early in the morning 해서 awake라는 단어의 과거형이나 현재형을 써서 자유롭게 문장을 영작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await와 마찬가지로 awake도 이렇게 동사로 쓸 때는 약간의 좀 문학적인 감성을 조금 더 부여해주고 싶을 때 wake 대신 awake를 쓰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이런 awake에는 의미가 하나 더 있습니다. 물론 이제 깬이라는 의미는 똑같은데 얘가 이제 형용사로도 쓰일 수 있어요. 그래서 깨어있는 상태를 나타내는 형용사로 쓰일 수 있습니다. 아까 전에 잠든 상태를 말하는 asleep이 있었잖아요. 그거와 정반대되는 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뭔가 이걸 가지고 문장을 만들 때는 따로 동사를 챙겨주셔야겠죠. 예를 들어서 아까 예문과 좀 반대로 걔 지금 앉아, 걔 지금 깨있어 라고 얘기하고 싶다고 했을 때 그녀는 자지 않아요.
말 그대로는 자는 중이 아니에요 라고 되어 있진 않지만 현재 지금 자고 있지 않은 상태를 말하는 거니까 she is 써놓고 진행형으로 not sleeping 해서 자고 있지 않은 중이다 라고 표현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만약에 그냥 she doesn't sleep 하면 평소에 걔가 자지 않는다라는 표현이 돼버리니까 지금 자지 않는 거고, 그녀는 깨어있어 라고 얘기할 때 주어인 she, 그 다음에 우리가 깨어있다라는 awake를 쓸 건데 이렇게 상태나 성질을 나타낼 때 동사는 우리가 비동사를 써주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she에 알맞는 비동사인 is를 써주고 awake를 그대로 달아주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답은 she's not sleeping, she's awake. She's not sleeping, she's awake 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커피가 한 잔이 들어가야 이제 하루가 잘 돌아가는 사람들이 있죠. 저도 약간 그런 편인데 진한 아침 커피가 정신을 딱 깨게 해준다라고 얘기할 때 awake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진한 거는 strong이라고 얘기를 해주면 돼요. 그래서 진한 커피 할 때 strong coffee라고 하면 되는데 그냥 strong coffee가 아니라 strong morning coffee네요. 아침 커피니까. 그래서 strong morning coffee라고 주어를 설정을 해 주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정신을 깨게 해줘요 라고 한번 해 볼 텐데 깨게 해준다 해서 이제 make를 쓸 것은 아니고요. 오늘은 요 자리에 깨게 유지해준다라는 식으로 keep을 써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평소에 그렇다라는 사실을 얘기하고 있으니까 현재형인 keep을 써서 keeps라고 해 주었습니다. 주어가 3인칭이고 하나인 단수로 치기 때문이죠. 이런 액체 같은 것은 keeps, 누구를 정신을 깨게 해주는지 먼저 써줄 텐데 나를 정신을 깨게 해준다 그래서 나에 해당하는 me를 한번 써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나를 어떤 상태로 유지시켜주냐면 깨어있는 상태로 유지해주는 거기 때문에 awake라고 얘기를 뒤에다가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럼 완성작은 이렇게 됩니다. Strong morning coffee keeps me awake. Strong morning coffee keeps me awake. Strong morning coffee keeps me awake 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동사에 a가 달려있는 그런 애들, 그래서 이게 동사인지 어떻게 써야 되는지 헷갈릴 수 있는 단어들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런 단어들을 쓸 때는 헷갈리지 않고 잘 쓰셨으면 좋겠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